물기가 없이 이런 잘 마른 생강을 가지고 이제 건지 없이 마실 수 있는 그런 생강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휴롬에 갈기 전에 음, 요 상태에서는 잘 안 갈리니까 너무 크니까 그냥 요렇게 갈 거라서 이렇게 이렇게 다 잘랐어요. 이제 이거를 휴롬에 넣고 즙을 한번 지금 생강을 휴롬에 갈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막혀서 안 돌아가요. 그럴 경우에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결 방법이 뭐냐면요. 휴롬에는 요 버튼이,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는 바로 즙을 낼 수 있는 거고, 요거는 거꾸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생강을 돌다가 지금 안 되죠. 이럴, 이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요 되돌아 버튼을, 거꾸로 돌아가는 버튼을 이렇게 몇 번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이 방법을 모를 때는 휴롬을 이 생강을 하다가 자꾸 막혀서 얘를 뜯어서 씻고 나서 다시 조립해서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은 이렇게 돌아요. 저 <laughs> 앞으로는 생강 갈다가 막혔을 때 얘를 뜯어서 하지 마시고 요 밑에 되돌리기 버튼 요거를 이용을 하시면 잘 되죠?
한번 얘가 막혀서 하더니 지금은 잘 되고 있어요. 요거를 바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요 생강 안에도 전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전분을 가라앉혀 줘야 되거든요. 전, 전분을 같이 먹게 되면 텁텁하기 때문에 전분을 가라앉힌 상태에서 그 윗물만 따라서 저희 이거를 한번 끓여줄 거예요. 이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요 정도 가라앉히면 될 것 같아요. 생강을 전분을 가라앉히는 동안에 요거는 지금 휴롬에서 나온 생강 찌꺼기잖아요. 요거를 버릴 게 아니라 요거를 가지고 지금 저희가 여기다 술을 담아놨거든요. 소주를. 요 생강 찌꺼기를 담으면 생강 술이 돼요. 그래서 요 술에다가 요 생강 찌꺼기를 이렇게 담아서 생강술을 만들어서 요거를 뭐 음식 하실 때, 그 뭐 비린내 제거할 때, 생선 조리할 때, 그때 요 생강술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이렇게 술에다가 담아놓고 이제 요게 또 남았잖아요. 그러면 얘를 말려요. 말린 다음에 가루로 내서 요것도 음, 생강술처럼 비린내 제거할 때나 음식할 때 조리할 때 요걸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생강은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생강술로 만들고 요거는 말려서 생강 가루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전분을 가라앉힌 생강즙을 이제 솥에 이렇게 조심조심 어, 삼십 분에서 한두 시간 정도만 가라앉히면 되고요. 그, 요게 지금 가라앉은 전분이거든요. 요거는 그냥 말렸다가 생강 가루 남은 거 그거랑 같이 가루로 내서 사용하시면 돼요.
생강즙과 설탕은 동량으로 넣어서 끓여주시고요. 처음에는 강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 약불로 줄이시면 되시고 한 삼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되세요. 이렇게 생강청이 끓고 나면 불을 줄여주시고 삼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계피랑 생강은 둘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 특히나 몸을 좀 더 따뜻하게 유지시켜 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강은 특유의 알싸한 맛이 있잖아요. 그런데 소풍온 저온 숙성 생강청은 맛이 부드럽고 많이 맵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도 먹을 수가 있어요. 특히나 블렌딩이 가능해서 어디든 첨가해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생강청 못 드시는 분들 저희 소풍온 생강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삼십 분 정도 끓였고요. 음, 끓인 정도, 점도는 이 정도. 이게 끓, 찐득하게 끓이고 싶으신 분들은 한 시간 이상 끓이시면 되세요. 소독된 용기에 담아서 올겨울 생강청으로 가족들 건강까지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